안녕하세요. 달빛따라 유진쌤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그 애가 나에게 사귀자고 했다 라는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책은 고학년 친구들에게 추천을 하고요. 제목처럼 뭔가 내가 그런 풋풋한 사랑의 감정을 느끼고 있는 친구들, 누군가를 좋아하는 친구들 읽으면 더 좋겠지만, 사실 이 책은 단순히 뭐라고 해야 되죠? 그냥 어떤 남녀 친구 사이에 일어나는 그런 좋아하는 감정만을 다루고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더 좋았던 것 같은데요. 인간과 인간이 서로 친구가 되고, 뭐 여자친구든 남자친구든 이렇게 관계를 맺는 사이에는 반드시 오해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내 입장에서 그리고 친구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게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그것들을 이 책이 잘 나타냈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 여러분들 수준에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오해, 여자친구들 사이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 뭐 남녀 사귀는 사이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오해들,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잘 나타나 있어서 여러분들이 정말 꼭 읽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책은 세 개의 단편 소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세 명, 이 세 개의 단편 소설에 등장하는 친구들이 같은 오 학년, 같은 학교에 있는 오 학년 친구들로 연결되어 있어서 그런 어떤 얘네는 얘랑 어떤 관계일까를 찾아보는 재미 요소도 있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선생님이 학교에서 보는 일들이 여기 나타난 것 같아서, 이게 선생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친구의 이야기도, 이 친구의 마음도 이해해야 되고 이 친구의 마음도 이해해야 되지만, 서로 사실 각자 여러분들이 그 입장에서 서로를 이해하기는 정말 쉽지 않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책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이야기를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에는 기정이라는 여학생을 좋아하는 경록이의 이야기가 그려집니다. 음, 경록이는 기정이를 정말 우연한 사건으로 인해서 좋아하게 된대요. 어, 일단 기정이가 글씨를, 글을 잘 쓰고, 그리고 경록이는 그 글을 잘 쓰는 기정이의 글을 좋아해요. 근데 이 기정이가 좀 무뚝뚝하고 좀 차가운 면이 있는 친구여가지고 친구들과도 막 그렇게 막 잘 지내고 이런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그러다가 우연히 과학 시간에 그 경록이가 비커를 깨뜨리게 되고, 기정이가 정말 다른 친구들은 막 경록이를 바보라고 놀릴 때 기정이만이 이제 너 정말 괜-, 너 어디 다치지 않았어? 괜찮았어? 라고 이렇게 물어봐 주는 거예요. 당연히 이런 순간에 심쿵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서 이제 기정이를 좋아하게 되는데 당연히 그런 마음을 표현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방학이 되고 기정이를 못 만나는 시간 동안 경록이는 경록이 나름대로 집안에 일이 생겨서 조금 우울한 날들을 보내고 있던 중에 어, 기정이 어떤 비밀 아닌 비밀을 알게 되는 거죠. 기정이의 아, 아버지가 이제 어떤 안 좋은 일에 휘말려가지고 좀 쫓기는 신세가 되는데 그거를 경록이가 보게 된 거예요. 물론 경록이는 이 정도의 자초지종은 알지 못하죠. 근데 갑자기 기정이가 막 들이닥쳐가지고 너가 우리 아빠를 막 신고했지 막 이러면서 기정이가 펑펑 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경록이는 기정이가 정말, 어, 좋은 가정에서 좋은 환경에서 있을 친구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런 게 아니었다는 거죠.
기정이는 또 기정이 나름대로 경록이를 오해를 했고, 그러면서 이제 경록이한테 자기가 또 울분을 막 쏟아내고, 그러면서 이제 첫 번째 이야기는 끝이 나는데요. 첫 번째 이야기는 조금 너무 어, 아쉬운 게 좀 있었어요. 너무 짧기도 했고 어, 좀 슬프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 이야기 속에서는 여사친이 있는 시윤이가 그 학교에 인싸인 루아를 좋아하게 되면서 원래 절친이었던 나은이와의 관계가 이제 어떻게 될 것이냐. 그게 이제 나은이 입장에서 그려져요. 나은이는 시윤이와 어렸을 때부터 정말 소꿉친구로 친하게 됐는데, 그리고 이제 시윤이가, 시윤이가 루아를 좋아하게 된다, 루아를 좋아하게 됐다고 해서 막 둘이 잘 이어지도록 연결식까지 시켜줘요. 그러다가 여러분이 짐작할 수 있다시피 나은이가 자기가 시윤이를 좋아하게 됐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자, 그런 계기는 이제 루아가 이제 시, 시윤이와 나은이의 관계가 마음에 들지 않았다는 거죠. 내가 여자친구인데 나보다 뭔가 더 친한 것 같은 여사친과 그런 좋은 관계를 맺고 있는 시윤이 남자친구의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더 이상 나은이랑 만나지 마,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은이 입장에서는 너무 속상한 일이고, 자기랑 정말 친하게 지냈던 이 시윤이가 갑자기 자기의 인생에서 사라지는 것 같으니까 마음이 이제 조바심이 들기도 한 거죠. 그러는 사이에 이제 새라는 존재가 등장합니다. 나은이는 어, 거의 죽을 뻔한 새를 데리고 집에 데리고 들어와요. 지극정성으로 보살펴서 새를 낫게 만들어요. 시훈이와의 일을 잊기 위해서 이 새에게 더 집중을 하는 거죠. 이 새한테 정말 많은 관심과 또 사랑을 주면서 막 애정을 쏟아붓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나은이는 시훈이와의 관계를 계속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이제 주변에서는 이제 엄마도 그렇고 아빠도 그렇고 또 의사 선생님도 그렇고 이 새를 결국에는 집에서 키울 수 없는 새이고 날려보내야 된다라는 거를 계속 주지시키지만, 음, 나은이한테는 지금 이 위로해줄 대상이 이 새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훈이와의 관계를 이제 돌이켜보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나은이 입장에서만 일단 그려지기 때문에 그걸 보고 있으면 선생님도 덩달아 어, 속상한 마음이 막 들어요. 여러분도 아마 그런 감정을 느낄 수 있을 텐데요. 나랑 친하게 지냈던 음, 남사친이 여자친구가 생겼다는 이유만으로 팽! 나를 모른 척해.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근데 한편 또 루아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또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선생님도 들었거든요. 내가 만약에 루아인데 어? 내 남자친구가 자기가 친한 여자, 여사친이랑 매일 모든 것을 같이 공유하고 재밌게 논다면 그것도 별로 이렇게 좋지 않을 것 같거든요. 자, 그런 가운데 이제 시훈이가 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나은이는 뭔가를 결정을 내리려고 합니다. 새를 날려보내기 전에 자기의 마음을 뭔가를 결정을 해야겠다는 것을 알게 되고 시윤이에게 당당하게 고백을 합니다. 어, 선생님이 이 장면이 참 의외였어요. 오, 역시 대단해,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내가 나은이었으면 고백은 뭐고 뭐 이런 거 없이 그냥 지나갔을 것 같은데, 그냥 서운해하면서 지나갔을 것 같은데, 그렇게 당당하게 자기의 마음을 밝히고 시윤이한테 결과가 어떻게 되든지 나는 너의 결정을 따르겠다. 그래서 시윤이가 결정하기를 기다리거든요. 그러면서 시윤이의 결정에 또 그거를 잘 받아들이는 나은이의 모습도 선생님 참 보기 좋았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또 세 번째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여자친구들 간의 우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아정이와 유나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둘은 절친인데 뭔가 삐걱거리는 그런 절친의 사이를 담고 있어요. 근데 생각해보면 너무나 자연, 자연스러운 모습을 선생님 잘 그렸다고 생각하는데, 우연히 이제 아정이가 유나가 정성스럽게 만든, 거기다가 할머니가 정말 수제로 더 예쁘게 꾸며주신 그 인형을 좋다고 너무 예뻐가지고 엄마 보여주고 싶다고 해서 집에 가져갔다가 그걸 잃어버리게 됩니다. 유나 입장에서는 정말 너무 속상한 일인데, 아정이는 자기가 일부러 잃어버린 것도 아니고 어쩔 수 없이 그게 사라진 데다가 뭐 또 백화점에 가서 또 예쁜 거를 하나 사줬는데 얘가 이렇게까지 서운해하니까 자기는 또 자기 나름대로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자, 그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유나가 그거를 뭐 막 마음속에 담아둔 것까지는 아니지만 우연히 아정의 우산을 갖게 되었을 때 그 우산을 어, 자기가 이렇게 자기가 당했다고 표현하긴 좀 그렇지만 자기가 그랬듯이 잃어버렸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살, 솔직히 잃어버린 건 아니거든요. 그때 이제 막 아정이는 난리가 나는 거죠. 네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그게 얼마나 소중한 건데 그걸 그렇게 잃어버릴 수가 있냐. 이렇게 되면서 이제 서로 이제 각자 입장이 잘 드러나네요. 선생님 이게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선생님 개인적으로 세 번째 이야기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둘은 기호도 잘 맞고 어, 친한 친구로, 정말 단짝 친구로 잘 지내요. 그러다가 민찬이라는 새로운 뉴페이스의 남자친구가 전화를 옵니다. 피아노를 굉장히 잘 치는 민찬이를 어, 아정이는 좋아하게 되죠. 근데 알고 보니까 민찬이는 유나한테 고백을 이미 한 거예요. 그래서 세 명이 이제 삼각구도가 되는 거죠. 선생님 당연히 이렇게 되면서 관계가 찌그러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여기 나오는 친구들은 다르더라고요. 아정이가 당당하게 얘기를 합니다. 야, 그러면 우리 세, 우리 한 이 주 동안 같이 지내보고 민찬이 네가 누구랑 사귈지 결정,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마 아정이는 되게 자신감이 있었겠죠. 얘가 결국 나를 선택할 거야 <laughs> 라는 그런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이제 셋이 같이 지내다가 아정이는 민찬이의 그러니까 의외의 면을 보게 됩니다. 민찬이는 알고 보니까 또 자기가 레슨 받는, 같이 레슨 받는 그 누나를 또 좋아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민찬이는 아직은 어, 그런 좋아한다는 감정을 자기가 잘 알아차리지 못하는 그런 어린 친구로 나오는 것 같았어요. 민찬이 그런 모습에 아정이 좀 실망을 하게 되죠. 왜 뭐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막상 이 주를 이렇게 지내보니까 음, 생각보다 민찬이가 자기가 생각했던 것만큼 음, 그런 이미지의 친구가 아니었던 거예요. 그냥 이제 피아노를 잘 치는 그 모습이 너무 멋져 보였던 건데, 그러면서 이제 아정이와 유나는 민찬이를 둘 다 그냥 음, 너랑 안 사귈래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민찬이는 민찬이대로 그냥 아정이와 유나는 다시 둘만의 어떤 그런 우정을 쌓게 되는 이야기로 마무리가 되는데요. 선생님은 참 재미가 있었어요. 그냥 보면서 너무 웃음이 났고, 어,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너무 잘 표현된 거 아닌가. 그리고 아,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구나. 이 입장에서는 이럴 수도 있겠구나 라는 게 너무 잘 나타나 있어서 우리 반, 우리 반 친구들이 꼭 읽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우리 요 또래 친구들의 일상의 이야기, 또 누군가를 좋아하는 풋풋한 마음의 이야기가 잘 드러난, 또 관계에 대해서 잘 꼬집어서 이야기한 이 책을 한번 읽어보기를 추천합니다. 유진쌤 책책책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